안녕하세요. 원탑속도국어 김선생입니다. 찌국의 수능국어 만점 도전기. 오늘은 고3 수특 대비 고전시가 작품명 방옹시여 해보겠습니다. 자, 평소대로 수특 정리 노트 하고요. 그 다음에 3점 유형 같이 잡아볼 건데요. 자, 정리 노트는 이렇게 이제 문제 유형별로 내용, 주제, 표현법 이렇게 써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점 유형이 추가가 됐는데요. 보통 그 시 3점은 내외재적 관점에서 그 평가, 외부 이제 평가자 입장에서 작품을 작품 안에서 평가하느냐, 작품을 바깥에서 평가하느냐, 외재적 관점이 있는데 작가의 삶과 의식이 표현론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이제 시대 현실은 반영론, 독자 입장에서 감동과 교훈을 얻었다, 이게 효용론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이제 이 시는 지금 주제가 여러 개인데 다른 시 비교하는 게 3점 유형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오늘은 요거보다는 요거 중심으로 어떻게 3점 유형 같이 정리해 볼게요. 3점 유형 정리할 때 모든 작품들은 그 출제자들이 최소한의 겹치는 게 있거든요. 그럼 이제 내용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고요. 형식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데 이거를 그 연시조니까 연시조 주제별로 같이 따로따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작품 정리 시작해 볼게요. 자, 산촌에 눈이 오니 돌길이 묻혔으라. 시비를 열지 마라 날 찾으니 네 있으리. 밤중만 일편명월이 그의 벗인가 하노라 그랬죠. 그죠? 자, 겨울에 눈이 왔어. 그러면 산에, 그죠? 산촌에, 자연에. 그러니까 이제 고전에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거는 그 속세는 부정적 공간이고 자연은 어떻게 돼? 그 속세와 대비되는 시비가 없는 긍정적 공간이거든요. 이제 자연의 눈이 오니, 내가 있는 곳에 눈이 오니 돌길이 눈에 파묻혔다는 얘기예요. 자, 묻혔구나 이런 의미고요. 자, 영탄법, 그 영탄법은 아시죠? 감탄사 사용하는 거. 자, 시비가 살인문이에요. 살인문을 열지 마라. 날 찾을 리 누가 있겠느냐. 그럼 나는 그 속세에서 어떻게 돼? 지금 자연으로 오는 길이 다 묻혔고, 그 다음에 살인문을 열지 마라. 날 찾을 리가 있다 없다? 없다. 나는 이미 어떻게 돼? 그 속세와 단절돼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설의법 쓰인 거 맞고요. 근데 이제 이게 좀 그 아셔야 되는 게 이 작품은 이 글쓴이가 그 정치적 갈등 때문에 지금 관직을 그 자연으로 돌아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정치적 갈등 때문에 지금 관직을 잃고 현실 정치도 배제된 상황인데 지금 눈 때문에 속세와 단절됐잖아요. 그럼 이제 내가 그냥 겉으로 드러난 거는 눈이 내려서 그냥 길이 막혔다 이런 의미지만 이걸 어떻게 작가랑 연결시켜서 읽으시면은 정치적 갈등 때문에 어떻게 돼? 속세와 단절되었다 이런 얘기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눈은 속세와 나를 단절시키는 매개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밤중에 한 일편이 한 일편짜리 조각편자거든요. 그러니까 밝은 달인데 한 조각의 밝은 달만 나의 벗인가 하노라. 그럼 나는 지금 자연에서 저 조각달만 나의 벗이야니까 어떻게 돼? 일단 의인법이 되면서 자연친화가 되는 거겠죠.
이제 달빛을 벗삼아 산촌에서 보내는 겨울밤이 되는 거고, 자, 요 눈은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묻혔어라 영탄법, 니이스리 설의법. 그 다음에 일편명월은 어떻게 돼? 벗이니까 의인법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초목이 다 매몰커니 송죽, 소나무, 대나무만 푸르렀구나. 풍상 섞어친 날에 내 혼자 무슨 일로 어떻게 혼자 푸른가. 두어라 내 성이 니 물어 무엇하리. 초목이 풀과 나무거든요. 이제 풀과 나무 눈에 다 묻혀 있으니까 묻혀 있는데 이제 다 죽고 없는데 소나무 대나무만 푸르렀구나. 자, 우리가 이제 좀 아셔야 되는 게 고전시에서 관습적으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다른 것들은 저기 한데 일반적으로 어떻게 소나무 대나무는 늘 푸르르잖아요. 그러니까 늘 변치 않고 푸르른 거는 그 지조절개를 많이 상징해요. 특히 이제 국화 같은 경우는 그 가을에 서리 속에서 피는 꽃이고 매화는 봄에 눈 속에서 피는 꽃이기 때문에 그 국화, 그 다음에 매화, 그 다음에 소나무, 대나무 지조절개를 많이 상징한다고 알고 가시면 돼요. 자, 풍상이 바람풍의 서리성자거든요. 바람과 서리 섞어친 날에 누구? 소나무, 대나무, 니 혼자 무슨 일로 혼자 푸르른가? 그럼 모든 풀들은 다 죽었는데 소나무, 대나무만 변치 않고 푸르르니까 너 혼자만 지조절개가 있구나. 그럼 여기서 어떻게 소나무와 대나무의 지조절개를 예찬하는 걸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두어라 내 성이, 내 여기 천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천성이 그러니까 물어서 무엇하겠느냐. 그럼 타고난 성질이 그러는데 물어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 이건 설의법 무엇하리니까 묻는 형식으로. 그러니까 설의법은 그 몰라서 묻는 게 아니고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 의문 형식을 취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 설의법이 되는 거고, 그럼 소나무와 대나무의 지조절개를 예찬한다. 근데 여기 이제 그 시어식구는 소나무, 대나무, 지조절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 무엇하리 설의법, 그 다음에 의인법 이렇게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작품이 워낙 주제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 나올 때마다 3점 유형 외부시 연계 딱 같이 정리해 볼게요. 자, 이제 이거는 그 아까 소나무 대나무와 지조절개 예찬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국화와 여기 대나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대나무. 자, 국화야 너는 너희의 3월 동풍 좋은 시절. 그 대부분 꽃들이 봄 여름에 피잖아요. 근데 국화는 가을에 핀단 말이에요. 자, 꽃이 지고 잎이 다 지는 어떻게 돼? 가을에 니 홀로 피었느냐? 아마도 오상고절 서리 속에서 어떻게 돼? 피어나는 지존 그 고건 절개를 얘기하는 건데 너뿐인가 하노라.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돼? 다른 풀들은 다 봄 여름에 피고 지는데 가을에 서리 속에서 피니까 어떻게 돼? 국화의 지조절개를 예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화의 지조절개 예찬이 주제가 되고 너뿐인가 하노라. 그럼 너는 지조절개를 지키는 존재하니까 의인법이 되는 거고요. 자, 눈 맞아 휘어진 대나무를 누가 굽다고 했던가. 그럼 여기서 눈은 시련이고요. 대나무가 어떻게 돼? 지조절개. 편하지 않으니까. 구불절개면 눈 속에서 푸르겠느냐. 아마도 세연고절.
세한고절이 추위 속에서 피어나는 지조절개거든요. 그러니까 너뿐인가노라. 그럼 역시 그 대나무 역시 뭐가 지조절개가 있고 의인법이 쓰인 거죠. 그럼 여기는 주제는 지조절개 예찬 의인법. 그러니까 지금 아까 송죽이 지조절개, 국화 지조절개, 대나무 지조절개니까 내용상의 공통점은 이렇게 모두 지조절개를 지킨다. 그 다음에 대상을 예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셋 다 너 이런 식으로 의인법이 쓰였다. 이거 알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3점이 나올 때는 외부 작품을 작품에 최소한의 공통점이 있어야지 정리가 되는 건데 어느 정도 내용상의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겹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식상은 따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 기본적으로 출제자들이 내용이 겹치기 때문에 이렇게 출제를 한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 볼게요. 어젯밤 눈 온 후에 달빛이 조차 비추었다. 눈 온 후에 달빛이 맑음이 그지없다. 어떻다 천말본을 오락가락 하느냐. 자, 어젯밤에 눈 온 후에 달이 어떻게 돼 따라 비추었다. 달빛이 이제 눈이 하얗게 쌓였는데 달빛이 어떻게 돼 이렇게 투명하게 비추니까 굉장히 맑고 깨끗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달빛이 아름다운 예찬인데 겨울 풍경을 굉장히 어떻게 돼 그 맑음이니까 청정하다 이렇게 형상화시킨 거고요. 이제 어떻다 이런 감탄사고요. 천말부분이 하늘 끝자락에 이리저리 떠다니는 구름인데요. 이제 구름이 오락가락 하는구냐 이랬죠, 그죠? 근데 이제 워낙 달빛이 비치고 맑고 깨끗한데 이놈의 구름이 어떻게 돼? 깨끗한 거를 막고 혼탁하게 만들어. 그러니까 자, 맑고 깨끗한 하늘을 흐린다, 혼탁한 세상을 걱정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제 고전에서 우리가 보통 어떻게 돼? 그 구름은 항상 떠다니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해가 보통 해가 해, 달이 임금인데 햇빛을 가리는 게 구름이기 때문에 구름은 보통 안 좋은 의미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일단은 달빛은 긍정, 맑고 깨끗하다. 구름은 혼탁함을 상징한다. 부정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이것도 충분히 연계될 수 있는 시인데 구름이 무심탄 말 아마도 허랑하다. 중천 하늘에 떠 있어서 임의로 다니면서 구태여 광명한 달빛을 따라가 덮나니. 이제 아까 해는 임금이랬죠. 이제 광명한 달빛이 날이 그 햇빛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임금의 총명을 광명한 달빛으로 표현했는데 그거를 누가 구름이 시시때때로 가서 어떻게 돼? 가리고 덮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제 간신히 사사로운 욕심이 없다는 말, 무심하다는 건 욕심이 없다 이런 얘기거든요. 허무맹랑하다. 하늘에 떠 있어서 임의로 지멋대로 다니면서 임금의 총명을 따라가 덮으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돼? 구름은 간신 부정, 얘는 긍정. 그 다음에 간신의 횡포를 풍자하는 시거든요. 그럼 여기서 얘랑 구름, 얘도 부정 같이 어떻게 돼? 똑같이 부정적 의미로 쓰이고 여기서는 어떻게 돼? 달빛이 긍정인데 여기서 이제 햇빛이 긍정. 그래서 어떻게 여기는 임금의 총명으로 쓰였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비교하는 것들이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석가래가 기나 짧으나 기둥이 기우나 트나 수관목 작은 줄 비웃지 마라. 어집어 만산나을이 다 내 것인가 노래 그랬죠. 그죠? 자, 워낙 집을 지을 때 석가래나 기둥을 깔잖아요. 근데 이제 석가래가 일정해야 되는데 길고 짧다. 그럼 엉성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고, 기둥도 어떻게 돼? 일단 튼튼하고 어떻게 돼? 반듯해야 되는데 지금 기우나 트나 이렇게, 그러니까 집을 대충 엉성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일단 어떻게 돼? 기나 짧으나 기우나 트나 대구법이 쓰였고요. 수관목이 초란 초가집이거든요. 작은 줄 비웃지 마라. 그럼 남들이 내가 초가집에 사는 걸 비웃으니까 그 얘기인데, 자, 자연 속에서 나는 어떻게 돼? 비웃지 마라. 만족하고 있다니까 우리가 이제 가난함에 만족하는 게 안분지족 안빈낙도니까 이건 알고 가시면 되고요. 어집어 감탄사인데, 자, 아시셔야 될 게 고전 시가에서 가사든 시조든 어떻게 돼? 종장의 첫 삼자는 맞추는 게 규칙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여기가 초장, 중장, 종장인데 아 이렇게 하면 두 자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일부러 감탄사를 어떻게 석자를 맞추기 위해서 어집어 이렇게 썼다 알고 가시면 되고요. 만산나을이 원래 뜻은 어떻게 산 가득 풀덩굴에 비친 달빛인데 이제 아름다운 자연을 나타내는 거고요. 다 내 것인가 하노라. 그럼 이제 어떻게 모든 자연이 내 것이다 하면 어떻게 한마디로 사자성어로 이제 풍월주인이 된데, 바람과 달의 주인이니까 자연의 주인이다. 그러니까 나는 자연의 주인이 되어서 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당연히 초가집에 살아도 나는 만족하니까 그 자연에 묻혀 사는 자부심 내지는 이제 안분지족 안빈낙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유사시가 너무 많아서 지금 같이 역지를 못했어요. 이제 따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시비 없은 후라 영욕이 다 불간타. 금서를 다으투네 이 몸이 한가하다. 백구야 기자를 잊으면 너와 냉가노라. 시비가 그 시시비비에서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속에서는 옳고 그름을 많이 따지죠. 속세 사람들은. 그죠? 그런데 우리는 그럴 필요가, 나는 자연에 있으니까 이제 그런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영애와 치욕이 다 이제 상관없다. 속세에서 이런 걸 따질 필요도 없고, 이제 이게 나, 속세를 벗어났으니까 이런 게 다 나랑 상관없다. 자, 이제 금서, 거문고와 책인데 다우투누에 이 몸이 한가하다. 그럼 나는 자연스럽게 한가롭게 즐기는 게 좋다. 백구 이제 갈매기인데 이건 많이 나오죠. 자, 기사가 속세일이에요. 속세일을 잊음은 너와 냉가 하노라. 그러면은 잘 보세요. 속세에서 시비가 있는데 나는 이제 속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런 게 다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나의 일이고, 근데 이제 백구야, 갈매기야. 속세일을 잊은 거는 너랑 나랑 똑같구나. 그러니까 속세일을 잊고 갈매기에 친하게 지내는 거다. 그럼 이거는 자연 친하면서 물알체죠. 물알체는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된 거죠, 이미. 그러니까 걔랑 나랑 친구야, 벗이야 이런 물알체인데, 이거는 역시 자연 친화 외부시가 많이 나와요. 한번 볼게요. 자, 연잎에 밥 사두고 반찬은 장만 마라. 다 뜰어라 다 뜰어라. 청량잎은 써있노라. 녹사에 가져오냐. 지국종 지국종 어서 무심한 백구는 내쫓는가 내쫓는가. 이거 어부사시사의 일부죠. 그죠? 연잎에 밥 사두고 반찬은 장만하지 마라. 그러면은 나는 소박하게 먹는 거야. 그럼 아까 요 부분이 있죠. 팔수랑 연결될 수 있겠죠. 그죠?
나는 이런 어떻게 돼, 뭐 좋은 음식 필요 없고 그냥 대충 이렇게 간단하게 먹어도 돼. 그럼 이게 안분지족 안빈낙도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워낙은 이것 의미 자체는 단사표음 단표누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은 단사표음 단표누항이 가난하고 소박한 음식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연잎에 밥 사두고 반찬은 장만 말하니까 이건 단사표음 단표누항이 되는 거고, 자, 그런데 나는 여기에 만족하는 거니까 이런 거에 만족하는 거니까 안분지족 안빈낙도랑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사표음 단표누항에 나오면은 안분지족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청양잎은 써있노라 녹사의 가전, 이렇게 이제 옛날에 보면은 고기 잡는 어부들이 이렇게 뭐지? 모자, 삿갓 같은 모자 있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고, 녹사의 같은 비옷이에요. 이제 고기 잡으러 나갈 때 비 오면 도롱이라고 그러죠. 이제 비옷을 가져왔느냐, 무심한, 그죠? 자, 요런 건 이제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무심한 백구, 갈매기거든요. 백구야, 내가 너를 쫓는 것이냐, 네가 나를 쫓는 것이냐. 그럼 너랑 나랑 어떻게 돼? 벗하면서 친하게 지내. 그러니까 이제 물아일체가 되는 건데, 여기처럼 갈매기, 그죠? 백구야, 내가 기사를 잊으면 너와 냉가노라. 요 부분이 물아일체듯이 여기도 물아일체다. 이런 식으로 같이 이제 비교해서 그 시험 문제가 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한식엔 봄, 그 한식 비온 뒤에 봄빛이 다 퍼졌다. 그 다음에 무정한 화류도 때를 알아 피었는데 어떻다 우리님은 가구안이 오는구나. 이것도 이제 중요한 거죠. 한식날 비가 왔어. 그리고 이제 봄빛이 다 퍼졌는데 이제 비가 내리니까 봄꽃이 완전히 어떻게 돼? 만개한 상황을, 꽃이 확 핀 상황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무정한 화류, 화가 꽃타자에 버드나무 있자거든요. 꽃과 버드나무는 이제 봄이 오니까 때를 알아 피었는데 어떻다 우리님은 가고 아니 오는 건 어머 어떻게. 자, 꽃은 피었는데 그죠? 긍정이고, 근데 임은 오지 않는다. 서로 대비가 되는 거죠. 자연과 인간의 대비를 통해 오지 않는 임에 대한 서운한 그림을 강조하는데 이거 중요한 거죠. 대비법을 통해서 무엇을? 님에 대한 그림을 강조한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사시도 한번 봐줄게요. 홀로라는 꾀꼬리 암수서로 정답구나 외롭구나 이내몸 누구와 함께 돌아갈까? 그럼 꾀꼬리는 암수가 정다운데 나는 외로니까 얘랑 얘랑 서로 대비가 되는 거고. 자, 동동의 일부죠. 4월 아닌이죠 오실석 꾀꼬리세요. 자, 그럼 봄 되니까 꾀꼬리 새는 와 무섭다. 무엇 때문에 벼슬한 님은 옛날을 잊고 안 오시는가? 그럼 꾀꼬리는 오지만 벼슬한 님은 어떻게 옛날에 나를 잊고 안 오시는가? 그럼 오지 않는 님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럼 정리해주면은 자, 세 개 다 어떻게 돼? 이별후 그립다, 임이 그립다 이런 의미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본문은 이렇게 대비가 되는 거고, 황조가는 꾀꼬리 임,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돼? 그 꾀꼬리 임. 그래서 얘네는 다 와. 화류, 꾀꼬리, 꾀꼬리는 다 오지만 어떻게 돼? 님은 온다, 안 온다? 셋 다 님은 안 온다. 그러니까 이미지의 대비를 통해 임에 대한 그리움 아니면 오지 않는 님에 대한 서운함을 강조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렇게 그 내용상의 어떻게 시적 화자가 처한 상황, 셋 다 이별 후 어떻게 임을 그리워한다. 그런데 그 이미지 대비를 통해서 무언가 그 의미에 대한 그리움과 서러움을 강조한다. 그럼 이건 이미지 대비라는 건 형식상의 공통점이죠. 이제 요게 어느 정도 겹쳐야지 이런 얘기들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창밖에 워석버석 님이신가 일어나니 해란해경의 낙엽은 무슨 일고 어집어 유한한 간장이 다 끈게 가노라. 자, 이제 여기까지는 아까까지는 님에 대한 그리움인데 여기도 님에 대한 그리움인데 워석버석이 음성상징어죠. 그죠? 의성 어때요? 자, 뭔가 바깥에 소리가 나기 때문에 님이신가 일어났어. 그래서 어떻게 돼? 이제 해란해경이 어떻게 돼? 난이 어떻게 돼? 자라는 지름길인데, 지름길에 어떻게 낙엽이 무슨 일인가? 그럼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를 님이신가 착각해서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돼? 아, 님이신가 일어나 보니까 어떻게 낙엽 소리 내가 일어났네. 그러니까 무슨 일인가 하니까 설의법이 되는 거고, 임이 왔다고 생각한 것이 어떻게 자신의 착각임을 깨닫고서 아쉬움을 표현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어지벅, 자, 감탄사죠. 그죠? 유한한 간장이 다 끈게 가노라. 이제 간장이 보통 마음을 얘기하는데 마음이 끊어질 것 같다라는 건 너무 보고파서 애가 닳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한 맺힌 인의 마음이 지금 어떻게 돼? 끊어질 것처럼 아프다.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감탄사를 통해 이제 임에 대한 간절한 애절한 그리움을 나타내는 거고, 표현법은 음성 상징을 써서 어떻게 돼? 생동감과 운율을 형성하고 무슨 일이고 설의법 썼다. 이거 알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사시인데, 자, 한번 볼게요. 님이 온다고 하기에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 중문지나 대문 나가 문지방에 뛰어올라 손을 대고 오는가 가는가 건넌산을 바라보니 거무티끗한 것이 서 있기에. 자, 이제 봐봐. 님을 그리워하니까 님이 온다고 하기에 밥을 일찍 지어 먹고 중문 지나서 대문 나가서 손을 딱 이마에 대고서 저기 건넌산을 바라봤어. 그러니까 무언가 거뭇거뭇한 게 서 있어. 그래서 어떻게, 아, 저것이 님이로구나. 그래서 미친 듯이 달려가는 거예요. 벗어벗어 품에 신고 신발 벗어 손에 쥐고 엎치락 뒤치락 허둥지둥하며 진대 마른데 가리지 않고 후다다닥 건너가서 정햇말을 하려고 곁눈을 끝보니 작년 7월 30일 날 벗겨벗은 3대가 주치의 3대가 완전히 날 속였구나. 자, 그럼 님인 줄 거뭇거뭇한 게 님인 줄 알고 달려갔더니 미친 듯이 달려갔더니 그 작년에 어떻게 내가 갈가벗긴 주추리 3대가 날 속였구나. 두어라 밤이길 망정이지 해게 나 잊었으면 남들이 날 비웃을 뻔했구나. 허걱. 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 주추리 3대를 님인 줄 알고 착각한 거 맞죠? 그럼 여기서는 낙엽 소리를 어떻게 돼? 님으로 착각해서 뭐를 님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한 것처럼 여기서도 역시 어떻게 돼? 낙엽 소리 아니 주추리 3대를 임으로 착각한 거 맞죠? 그죠? 그럼 이제 공통점은 둘 다 님이 너무 그리운 처지고요. 그죠? 내용상 이제 시적 화자의 처지는 둘 다 님을 그리워하는 상황이다. 이게 시적 화자의 처지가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낙엽 소리를 임으로 착각했다. 얘는 주추리 3대를 임으로 착각했다. 그럼 요거를 두 시어는 유사시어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제 이미지 비교하는 것도 시험에 날 수 있으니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꽃 지고 송잎이 나니 시절도 변하였다. 풀 속에 푸른 벌레가 나비되어 날아난다. 뉘라서 조화를 잡아 천변만변, 만화하는 곳. 봄에 꽃이 지고 이제 여름으로 어떻게 돼? 바뀌는 거예요. 시절이 변했다. 풀 속에 벌레가 돼서 어떻게 돼? 벌레가 이제 나비되어 날아다닌다. 그럼 변화하는 건데 그 자연에 대한 자연의 변화에 대한 놀라움, 감탄 이런 거가 되는 거고요. 자, 조화가 어떻게 자연의 섭리 이치를 얘기하는 거죠. 자, 자연의 섭리를 잡아서 어떻게 세상이 끝없이 변하는구나. 그럼 여기 이제 계절 변화 느끼는 어떻게 돼? 신비로운 경이감 이런 걸 나타내는 거고. 자, 이제 노래 삼긴 사람 시름도 하도 알샤 일러 다 <clears throat> 못 일러 불러나 풀었던가. 진실로 풀릴 것이면 나도 불러보자. 자, 노래를 만든 사람, 삼기다가 만들다거든요. 이제 시름이 하도 할 시간은 많구나. 노래를 만든 사람이 시름이 많아서 노래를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말로서 하니까 다 어떻게 돼? 시름이 안 풀리니까 노래를 불러서 어떻게 시름을 풀었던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진실로 시름이 풀릴 것이면 나도 노래를 불러서 풀어보겠다. 그럼 시적 화자는 여기서 뭐가 시름이 많으니까 노래를 불러서 어떻게 시름을 풀고 싶다. 이게 핵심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정리 노트를 정리해 볼게요. 자, 시어는 이렇게 어떻게 돼? 이제 아까 그 위에서 한 거 이렇게 소나무, 대나무, 지주절개, 달빛, 갈매기, 화류 이런 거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요렇게 이제 자연친화끼리 묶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자연친화고요. 그죠? 이렇게 되고, 여기는 님에 대한 그리움이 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세상에 대한 근심을 노래로 해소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영탄법, 서리법, 일펀명월, 의인법, 무어타리, 서리법, 소나무, 대나무, 의인법, 그 다음에 음성상징어 이렇게 정리해 주면 되고, 이 3단계는 아까 그 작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 비교해 놓은 거를 여기다 여러분 스스로가 어떻게 정리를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오늘 방옹시여 수특 작품 해설이랑 3점 유형 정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